트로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핫픽입니다. 아, 가을이 깊어가는 만큼 음, 마음을 이렇게 파고드는 트로트 곡들이 유독 생각나는 요즘인데요. 이게 발표된 지는 시간이 좀 흘렀지만 어, 꼭 어제 나온 노래처럼 꾸준히 사랑받으면서 다시금 주목받는 곡이 있습니다. 들을수록 그 깊은 매력에 빠져들게 되는 그런 노래인데요. 여러분의 최애 가수 소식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저희 트롯핫픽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과연 어떤 노래길래 이렇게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걸까요?
어, 혹시 그 노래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도 요즘 부쩍 다시 듣게 되더라고요. 이게 들을 때마다 느낌이 또 새롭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가수 이찬원 씨의 망원동 브루스 이야기입니다. 이 곡의 음원 영상이요, 최근 조회수 칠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처음 공개된 영상인데 와, 이 년이 훌쩍 넘는 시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은 결과죠.
와, 칠백만 뷰요. 이야, 요즘같이 뭐랄까 콘텐츠가 정말 빨리 소비되는 시대잖아요. 근데 앨범 수록곡에 음원 영상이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건 와, 이거 진짜 대단한 일 같아요. 팬덤의 그런 꾸준한 지지도 물론 있겠지만 어, 이거 노래 자체가 가진 힘이 정말 크다는 증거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망원동 브루스는 이찬원 씨의 첫 번째 정규 앨범 원에 담겼던 곡인데요. 장르적으로 보면 음, 슬로록을 기반으로 하면서 블루스 특유의 그 리듬과 감성을 녹여낸 것이 특징입니다.
아, 그래서인지 이찬원 씨의 다른 히트곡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아주 신나는 곡들이나 아니면 정통 트로트 스타일. 이런 거랑은 또 다른 결을 느낄 수가 있어요. 뭐랄까? 좀 더 깊고 음, 진한 여운이 남는다고 할까요? 블루스 느낌이 더해져서 그런지 몰라도 들으면 좀 마음 한구석이 아련해지는 그런 감성이 있어요.
맞아요. 이찬원 씨 특유의 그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이 곡의 분위기를 정말 잘 살려주고 있죠. 특히 가사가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는 것 같아요. 그 불 꺼진 망원동 거리를 배경으로 홀로 남겨진 남자의 쓸쓸함, 애절함, 이걸 독백처럼 풀어낸 점이 참 인상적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가사를 이렇게 가만히 들어보면 정말 한 편의 짧은 드라마나 어, 시를 읽는 그런 기분이에요. 불 꺼진 망원동 거리에서 술 한 잔에 기대 울고 싶은 밤. 뭐 이런 구절은 듣는 순간 그 장면이 막 그려지는 것 같아요. 거기에 이찬원 씨 목소리가 딱 얹히니까 그 고독함이라 쓸쓸함이 하, 훨씬 더 절절하게 와닿죠. 듣는 사람도 그냥 주인공의 감정에 쉽게 빠져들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어요, 이 노래는.
이 곡이 또 특히 콘서트 무대에서 팬들에게 정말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기도 했는데요. 찬가라는 타이틀로 진행됐던 이찬원 씨 콘서트 아시죠?
거기서 망원동 브루스 무대가 매번 화제가 됐었다고 하죠.
아, 그 얘기 저도 들었어요. 그냥 노래만 부른 게 아니라면서요. 팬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이벤트가 있었다고. 저도 듣고 정말 와, 감동했잖아요.
네. 이게 팬들 사이에서는 거의 뭐 전설처럼 회자되는 이야기인데요. 하하. 전국 투어 콘서트를 돌면서 각 지역의 특색을 살려서 망원동 브루스의 가사 일부를 개사해서 불렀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뭐 부산 콘서트에서는 광안리브루스 이렇게 부르고 대구에서는 수성못브루스 이런 식으로요.
와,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네요. 대단하다. 팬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사는 지역 이름이 들어간 노래를 직접 듣는 거잖아요. 와, 그게 얼마나 특별하고 감동적이었을까요? 진짜 나만을 위한 노래처럼 느껴졌을 것 같아요. 어휴, 이건 그냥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서는 정말 진심이 담긴 소통 방식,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팬들이 역시 이찬원이다 할만하네요, 진짜.
그렇죠. 현장 반응은 뭐 말할 것 없이 그냥 폭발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세심한 배려, 그리고 팬들과 하나 되려는 모습, 이런 게 이찬원 씨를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걸 넘어서 그 순간 자체를 팬들과 함께 공유하고 특별하게 만들려는 그 마음이 느껴지니까요.
맞아요. 이찬원 씨 하면 또 그 찬또이키라는 별명이 딱 떠오르잖아요. 트로트에 대한 그 해박한 지식, 깊은 이해, 이건 이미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 점이 노래를 해석하고 감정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도 엄청난 강점으로 작용하는 것 같아요. 단순히 뭐 가창력만 좋다 이게 아니라 노래에 담긴 정서, 이야기를 정확하게 딱 캐치해서 표현해내는 능력이 정말 탁월하죠.
맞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미 트로트 신동으로 유명했고 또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에 진또배기 그 무대 하나로 그냥 전국을 뒤흔들었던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오랜 시간 이렇게 쌓아온 내공, 그리고 트로트에 대한 진정성, 이게 망원동 브루스처럼 깊은 감성이 중요한 곡에서 특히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뭐 기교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그 곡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런 내공을 바탕으로 또 최근에 멋진 앨범을 발표했잖아요.
네, 맞아요. 지난 시월 이십일에 정규 이 집 찬란히 나왔습니다. 이번 앨범 역시 발매 직후부터 아주 좋은 반응을 얻으면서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도 타이틀곡이랑 수록곡 몇 곡 들어봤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더라고요. 음악적으로도 더 다채로워지고 깊어진 느낌? 그런 게 있었어요. 이번 활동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팬들에게는 더 기쁜 소식이 기다리고 있죠. 바로 전국 투어 콘서트인데요. 찬가 찬란한 하루라는 이름으로 열리는 이번 콘서트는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서울 잠실실내체육관 공연을 시작으로 해서요. 대구, 인천, 부산, 진주 등등 전국 각지의 팬들을 찾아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연말을 정말 찬란하게 만들어줄 선물이네요. 이야, 티켓 구하기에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일 것 같은데요. <laughs> 혹시 이번 콘서트에서도 망원동 브루스를 또 다른 지역 버전으로 들을 수 있을지 팬분들이라면 살짝 기대해보지 않을까요? 워낙 지난번 그 개사 버전이 반응이 뜨거웠으니까요.
음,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떤 새로운 무대와 감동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요. 이처럼 이찬원 씨의 행보 하나하나가 주목받는 가운데 망원동 브루스가 발매 이 년이 넘어서도 이렇게 꾸준히 사랑받는 현상, 이게 참 여러모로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보통 앨범 수록곡은 사실 타이틀곡만큼 주목받기 어렵고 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잊히기 마련인데 망원동 브루스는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사랑받는 느낌이에요. 좀 신기하죠? 칠백만 뷰라는 숫자도 뭐 대단하지만 그 숫자가 의미하는 건 이 노래가 단순히 그냥 스쳐 지나가는 유행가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스테디셀러 같은 곡이 되었다는 거겠죠.
맞습니다. 정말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 속에서 이렇게 좀 느리고 서정적인 감성의 노래가 오랫동안 생명력을 유지한다는 건 그만큼 이 곡이 가진 진정성 그리고 이찬원 씨의 표현력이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는 방증이라고 생각해요. 뭐 자극적이지 않아도 좋은 노래는 결국 통한다. 이걸 보여주는 사례죠.
네. 이찬원 씨만의 그 깊은 감성, 그리고 진솔함, 이게 리스너들의 감성 코드와 제대로 맞아떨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뭐 화려한 기교나 퍼포먼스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진심이니까요. 망원동 브루스는 그런 이찬원 씨 음악의 매력을 아주 잘 보여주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팬분들의 반응도 정말 뜨겁죠. 뭔가 자부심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온라인 커뮤니티나 뭐 관련 기사 댓글 같은 거 보면 역시 내 가수는 다르다. 믿고 듣는 이찬원, 노래로 감동을 주는 가수다. 이런 칭찬과 응원이 끊이지 않아요. 가수가 좋은 음악과 활동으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또 팬들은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는 모습. 아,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서로에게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아주 이상적인 관계죠.
네, 망원동 브루스의 칠백만 뷰 돌파 소식은 이찬원이라는 가수가 가진 음악적 깊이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가 들려줄 또 다른 이야기와 음악들이 더욱 기대되네요. 오늘 트롯핫픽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이찬원 씨의 망원동 브루스처럼 여러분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위해 늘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롯핫픽이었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더 알차고 흥미로운 트로트 소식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누르셔서 다음 핫이슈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